제가 우리는 외치면 함께다 하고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함께다! 감사합니다. 투쟁! 투쟁!
인도 차도로 꼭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경호처 오백 명도 어떻게 못하는 경찰이 무슨 시민의 안전을 지킵니까? 우리 안전은 우리가 스스로 지키겠습니다. 민주노총 사무총국 간부들 전체는 무대 옆쪽으로 빠르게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민주노총 조합원 동지들은 최대한 차도 쪽으로, 차도 쪽으로 이동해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경고입니다. 경찰들 빠르게 공간을 열고 시민들이 안전하게 집회할 수 있도록 공간 확보를 하기 바랍니다. 민주노총도 경찰들과 다투고 싶지 않습니다. 시민들에게 불편을 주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이 지속된다면 집회에 참가한 시민들의 안전이 심각하게 위협받을 상황입니다. 빠르게 조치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민주노총 간부들은 전체 무대 옆으로, 민주노총 조합원들은 전체 차도 쪽으로 이동해서 잠시 대기하겠습니다.
사생 결단의 각오로 투쟁할 준비 되셨습니까? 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함께 싸워 끝까지 승리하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사고 없이 안전하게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민주노총 조합원들이 도로를 열고 있습니다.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시민 여러분, 아직 움직이지 말아 주십시오. 차들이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도로를 확보하고 차량을 다 뺀 이후에 안전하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노총 조합원 동지들은 차로를 확보하고 중간에 끼어있는 차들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조치해 주기 바랍니다. 차들이 밀리는 이유는 인파가 많아서도 있지만 지긋지긋한 경찰의 불법 주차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남태령에서도 그랬고 이곳 한남동에서도 그러합니다. 도대체 경찰은 준법정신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경찰들에게 비켜라를 계속 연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최대한 뒤쪽으로 이동을 해주셔야 전체 시민분들이 함께 이 공간에서 윤석열 체포투쟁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협조 부탁드립니다. 일곱 시 넘어서 많이 오실 줄 알고 무대를 준비하긴 했는데 일곱 시가 되어야 추가적인 무대 설치가, 엘이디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급한 대로 무대 뒤쪽으로는 소리라도 들릴 수 있도록 조치를
속에 속지를 마라. 주먹을 쥐고 함성을 외쳐라. 진정한 자유는 우리의 움켜쥔 두 손에 있다.
함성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을 체포하고 우리가 승리한다. 함성 시작!
어깨를 털고 되어야 저들은 만족하는가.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우리의 행복을 위해 점점 더 빼앗기고 있는 우리의
노래 한 곡 듣고 갈 텐데요. 어, 우리 오늘 정말 한남대로 전체를 장악한 새로운 세계를 만났습니다. 기쁘지 않으십니까? 네, 하루빨리 윤석열이 없는 우리 모두가 주인 되는 새로운 세계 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만난 세계 듣고 가겠습니다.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늘 구름 위에 목숨 높이 날고 카우보이 세상을 삼키려 하고 총성은 이어지네. 지구 속에 싸워 이긴 저사 이길 쓰고 있는 나의 처사 도지에 그려진 모습 그녀가 그려갈 세상.
저 뒤에 있는 동지들, 제가 보이시면 응원봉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부위원장 권수정입니다. 투쟁! 네, 이것이 민주노총 인사 방법입니다. 그런데 응원봉 인사 방법을 지금부터 제가 해보겠습니다. 저는 아산 시민이고 ally 페미니스트 민주노총 부위원장 그리고 여성위원장입니다. 투쟁! 네, 반갑습니다. Ally라는 말은 성소수자의 친구, 협력자, 지지자, 조력자라는 말입니다. Ally라는 말을 민주노총 말로 번역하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무지개 동무입니다. 이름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오늘 이 자리 무지개 동무이신 동지들, 성소수자인 동지들 응원봉 한번 힘차게 흔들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아래서 얘기를 할 때 많은 동지들이 이 자리에 올라와서 응원봉 흔드는 모습이 파도처럼 너무너무 아름답다는 말을 많이 듣고 어, 아, 추우니까 예쁜가 보다 그러고 말았는데 실제로 위에서 보니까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동지들, 이 국면이 지나기 전에 자유발언 신청하셔서 이 자리에서 꼭 한번 보실 걸 권해드립니다. 네, 동지들, 저는 십이월 삼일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동지들은 십이월 삼일 이전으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까? 성별 임금 격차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성의 평균 임금을 백으로 놨을 때 여성의 평균 임금과의 차액입니다. 남성이 백만 원 받을 때 대한민국 여성 얼마 받습니까? 육십팔만 원 받습니다. 삼십이만 원 차이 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대한민국이 오이시디 가입한 이후 성별 임금 격차 꼴찌를 한 번도 빼먹지 않고 이십팔 년째 했습니다. 올해 이십구 년째 꼴찌 할 겁니다. 동지들, 꼴찌가 좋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쪽팔립니다. 남자가 백만 원 받을 때 여자가 삼십이만 원 적은 육십팔만 원 받는 이유가 뭡니까, 동지들? 여자가 모자릅니까?
여자는 멍청합니까? 여자는 힘이 약해서 일을 못합니까? 네, 보니까 말을 잘하는 사람들은 다 여자더만. 네, 동지들, 저는 성별임금 격차 오이시디 삼십 년째 꼴찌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곳 중에 성폭력이 없는 곳이 있으면 저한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원, 고위공직자의 비서실, 학교, 기차, 버스, 택시, 농업, 그리고 공장, 건설 현장, 동지들, 병원, 이 중에 성폭력, 직장 내 성희롱 없는 곳 있으면 손 들고 얘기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에 성폭력 없는 데 없습니다. 그리고 동지들, 여자들 보고 밤늦게 위험하니까 돌아다니지 말라 그럽니다. 가장 위험한 곳이 어딥니까? 집입니다. 남편, 전남편, 애인, 전애인 성폭력하고 폭행하고 헤어지자 그러면 죽이고, 동지들, 저는 십이월 삼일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동지들 맞습니까? 성폭력 없는 세상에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윤석열 쟤 체포될 거거든요. 쟤는, 쟤는 왜 체포될 거냐면 우리가 이 자리에서 철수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체포됩니다. 그런데 체포된 다음에 우리가 철수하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으로 일상으로 돌아가면 동지들, 성별임금 격차 내년에 우리 삼십 년 꼴찌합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는 딥페이크 지인 능력 이따위 걸 일상으로 들으면서 살아야 합니다. 동지들, 그걸 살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는 못 살겠습니다. 가장 대한민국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이 자리입니다. 동지들, 윤석열을 끌어내리고 그 다음으로 가는 세상은 평등한 나라로 갑시다. 제가 어제부터 지금 이십사 시간이 넘게 이 자리에서 백오십 명, 이백 명 가까이 되는 동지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요구를 정리해서 구호로 몇 가지 정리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지금까지와 조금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구호를 하고 마지막에 가자! 평등으로! 이렇게 하면 동지들이 가자! 평등으로 외쳐주시는 겁니다. 동지들 할 수 있겠습니까? 네! 평등의 나라로 자 가보겠습니다. 동덕여대는 여대다! 이게 어렵냐? 가자! 평등으로! 집회 시위의 자유가 있는 나라에서 살고 싶습니다. 연행동지 석방하고 가자! 평등으로! 투쟁!
남태령에서 열한 시, 열두 시 지났을 때, 지하철 막차가 끊겼을 때 여러분들께서 자리를 비워주시지 않고 계속 계셨습니다. 계속 사람들이 물밀듯이 오셨습니다. 그때 저는 직감했습니다. 우리는 지고 싶어도 질 수 없는 싸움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남태령과 이곳 한남동, 남태령 고개와 한남동 고개는 똑같습니다. 상황이 하나도 바뀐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왜 집니까? 질 이유가 있습니까?
투쟁! 네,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쪽 오른편에 있는 건물의 이 층 남자 화장실을 여성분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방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어, 그 점 참고하셔서 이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을사늑약으로 나라를 뺏긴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자리에 우리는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연대하는 이 모습이 우리를 승리로 이끌고 있습니다. 반드시 승리의 길로 전진합시다. 그리하여 우리 아이들이 노동이 존중받는 세상에서 살기를 반드시 만들어냅시다. 투쟁!
와, 너무 예쁘다.
원래 주말 집회에는 잘 나오지 않고 평일에 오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 무서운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경찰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만 남태령.